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고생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를 통해서 해방되어 가지고 광야 사십 년 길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먼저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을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에 말씀하시네요. 그것이 제단을 쌓으라 그러네요. 애굽에서 구원받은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먼저 할 것이 예배입니다. 오늘 저희들도 구원받았잖아요. 구원받은 사람이 첫째로 잘해야 될 일이 예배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믿음의 조상이죠. 이분들도 구원받았죠. 오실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고 이분들 축복받았어요. 특징을 보면은 이 세 사람은 다 예배에 성공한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잖아요. 그리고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출발합니다. 그런데 출발해 가지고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나타나셨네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거기서 제단을 쌓고, 또 가다가 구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어요. 그 아브라함의 예배 가운데 유명한 것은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백세의 아들 이삭을 주셨잖아요. 시험해 보신 것이죠. 그 이삭을 데리고 삼 일길을 가가지고 모리아 땅 산으로 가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려라. 그러니까 제물이 아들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아들을 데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삼 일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모리아 땅 산에 올라가서 아들을 묶어놓고 이제 쳐가지고 죽이고 내장 다 끌어내고 손발 다 자르고 그래서 태워가지고 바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잖아요. 스탑 시켜놓고 보니까 숫양 한 마리가 수풀에 걸려 있어서 그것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잖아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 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이렇게 예배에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은 또 이삭이죠. 이삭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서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사했어요. 어, 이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뭐 텐트 가지고 다니겠죠. 이사해가지고 제일 먼저 텐트 쳤다 그럽니까? 짐승 먹이려고 우물을 팠다 그럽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 그럽니까? 가는 곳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장막을 쳤다. 그 다음에 살집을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물을 팠다 그랬죠. 사업을 한 거예요. 우리 인생 살면서 항상 순서가 먼저 예배고, 두 번째는 내 집이고, 세 번째는 사업이고, 그러면 우리도 이삭같이 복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삭이 이런 순서로 인생을 살았더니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은 거기서 농사했고 그 해에 백배나 얻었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니라. 이삭이 이런 순서로 인생을 살았어요. 어디 가든지 먼저 예배입니다. 그 다음에 자기 집이요. 그 다음에 사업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셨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삽니까? 우리는 때로는 내 집이 우선일 수 있고 사업이 직장이 우선일 수 있고 하나님 앞 예배는 저 뒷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꿈에라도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렇게 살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일 아닙니까? 우리도 이삭같이 첫째는 예배요, 그 다음에 내 집이요, 그 다음에 사업이요, 직장이요, 이런 순서를 통하여 우리도 이삭같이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야곱이죠. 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들이 열둘이 아닙니까? 그런데 요셉을 야곱이가 사랑했는데 그 다 배다른 그 자식들이 있었죠. 그 요셉이 아버지가 사랑하니까 시기해가지고 요셉이를 죽이려고 하다가 애굽에 팔았잖아요. 그리고 짐승을 잡아가지고 피를 요셉이 옷에 묻혀가지고 와서 아버지 보십시오. 동생 옷 안 맞습니까? 짐승이 이렇게 찢은 것 같습니다. 그래. 그 야곱이는 그거 속도 모르고 아이고 내 아들을 짐승이 잡아먹었구나 하고 눈물로 세월을 보냈잖아요. 그 십칠 세의 요셉을 잃어버렸어요. 삼십 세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됐다 그랬어요. 십삼 년이 흘렀잖아요. 요셉이가 애굽의 총리가 돼가지고 칠 년 흉년이 왔어요. 그러면 적어도 이십 년이 흘렀어요. 이십 년이 흘러, 흘러간 다음에 요셉이 자기 아버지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죠, 야곱이 초청했잖아요. 애굽의 총리가 돼가지고 초청했어요. 그랬더니 이 초청을 받았던 야곱이가 뭐라 그럽니까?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족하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보리라. 어느 부모들 안 그러겠습니까? 약 이십 년 만에 죽어버린 줄 알았던 아들이 아, 살아있어도 감사한데 애굽에서 총리가 됐답니다. 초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이 족하다. 내 아들이 지금까지 살아있다니 내가 빨리 가서 죽기 전에 보리라 그래요. 빨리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 봐요. 요셉이 찾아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어요. 예배. 제단을 쌓고 그랬더니 이 절 삼 절 봐봐요. 삼 절 사 절에 하나님께서 또 야곱에게 거기서 복을 주시잖아요. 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다 믿음의 조상인데 이들은 다 예배에 성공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어요. 역사적으로 보시면은 저 미국의 청교도들 나오잖아요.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신앙의 박해를 받잖아요. 마음대로 예배도 못 드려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북미로 찾아간 거 아닙니까? 아프리, 아메리카 대륙으로 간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북미 아메리카 대륙으로 찾아갈 때 무슨 넓은 땅 공기 좋은 데 찾아간 거 아니잖아요. 마음대로 좀 예배 좀 드리자. 그래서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농사해가지고 먼저 예배 드릴 예배당 지었다고 안 합니까? 자기들 집 짓지 않고. 사백 년 전에 적어도 청교도들은 그랬어요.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을 때 오늘 저 후손들이 저렇게 복을 받았습니다. 사백 년 만에 세계 최강대국이 나타났다는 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예배에 실패한 사람들이 더러 나오죠. 초대왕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배 드렸다고 있는가 봐요. 사울은 예배가 없어요. 그런데 두 번째 왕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 않던가요? 예배 드리지 않는 사울은 망했다니까. 아브라함은 복을 받았지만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어디 예배 드렸다고 하는 거 있는가 봐요. 그저 돈 돈하고 뛰어다니지. 롯과 그 자녀들도 다 망했잖아요. 예배가 축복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우리 한국교회는 예배가 많아. 참 좋은 일입니다. 사람이 출생해도 예배드리고, 뭐 돌이라 그러죠. 돌을 맞아도 예배드리고, 또 이사를 해도 예배드리고, 결혼을 해도 예배드리고, 또 주일 예배, 또 밤 예배, 삼 일 밤, 매일 새벽 예배가 참 많아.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찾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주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느니라 그랬잖아요. 왜요? 예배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왜? 예배하면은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예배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 주님입니다. 우리 미문교회 성도들은 이 공적인 예배, 우리 구원받은 저희들은 최고 첫째로 알아가지고 다 예배 성공해서 예배 성공한 자들이 누렸던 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보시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면 다음으로 베냐민 지파는 축복을 선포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루벤, 갓, 아셀, 스불론, 단, 납달리 지파는 저주를 선언하기 위해서 에발산에 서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축복을 위해서 그리심산에 서든지 저주받기 위해서 에발산에 서든지 둘 중에 하나네요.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이 말씀은 믿음으로 살면 복되고 믿음으로 안 살면 복이 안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성경이 그렇잖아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영생이고 안 믿으면 지옥이고 그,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멸망치 않고 그랬잖아요. 영생을 얻느니라. 둘 중에 하나라니까. 믿는 사람은 천국 가고 안 믿는 사람은 지옥 가고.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도 보면은 우리 인생에게 길은 딱 두 가지라 그러잖아요. 넓은 길, 좁은 길. 넓은 길의 끝은 멸망이고 좁은 길의 끝은 생명이라. 같은 말이에요. 천국과 지옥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좁은 길이잖아요. 그 좁은 길 가는 사람이 적다 그랬어요. 예수 믿는 것이 여러분 힘들잖아요. 주일날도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려야 되고, 또 새벽에 기도해야 되고, 또 주의 일 해야 되고, 힘들잖아요. 뭐 헌금 드려야 되고. 그러나 바로 그 길이 축복이요 생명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면 그래서 망하는 법이 없어요. 역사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받든지 저주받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잘 섬기면 축복이고 잘 못 섬기면 저주고 그렇다 그 말씀이에요. 이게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 오늘 또 예수 믿으면 구원이고 안 믿으면 멸망지옥이고, 잘 믿으면 축복이고 잘 믿지 않으면 축복과는 멀잖아요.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하시잖아요. 멀리하면 망하고 가까이 하면 복 있고, 예수 잘 믿는 것이, 하나님 잘 섬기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쭉 보시면은 한 구절 한 구절 말씀하시고 끝에 아멘 아멘 그랬잖아요. 근데 보면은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다 보시면 축복의 말씀은 하나도 없어요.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그랬죠. 십오 절에 보시면 또 십육 절에도 보면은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그 백성은 아멘 그랬잖아요. 또 십팔 절에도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면 아멘. 십구 절, 뭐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계속 이십육 절까지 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면 아멘. 우리 예수 믿으면서 복된 말씀 중에 하나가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안 하면은 시험 든 사람이잖아요. 시험 들면 복이 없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잖아요. 아멘이 복입니다. 예수 믿으면서 아멘 잘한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시면은 가나안 여인이 우리 예수님 앞에 왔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 좀 자기 딸이 흉한 귀신이 들려가지고 아파 있으니까 좀 도와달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탄을 안 해. 보지를 않아. 그래도 계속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구하잖아요. 그러다가 우리 예수님께서 개들의 떡을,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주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랬더니 지금 여자를 개로 취급한 거 아니에요? 이 여인이 뭐라 그래요? 옳습니다. 아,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거 부스러기 안 먹습니까? 개라 그래도 아멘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너 믿음이 크다. 너 소원대로 되라. 할렐루야. 그래서 딸이 나왔잖아요. 큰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아멘 하는 믿음이에요. 저주를 해도 아멘 하면 틀림없이 큰 믿음. 오늘 신앙생활하면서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삐쭉삐쭉삐쭉 하면은 여러분 복된 성도 못 됩니다. 시험 들면 절대 복된 성도가 못 돼. 우리 미문교회 성도들은 다 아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래도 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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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자체가 복이라니까 승리하는 거예요. 금호 중앙교회 목사님은 늘 성도들이 헌금하면 그 헌금을 놓고 하나님 천배 만배로 복을 주세요 막 그렇게 기도했대요. 한 집사님은, 여집사님은 아멘 안 했대요. 목사님이 너무 해프다고, 아, 성경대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면 몰라도 천 배, 만 배로 복을 주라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는 안 맞아서 아멘 안 했어요. 그러다가 이분이 부도가 나가지고 이제 살림을 다 정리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또 망해도 헌금을 해야 되겠다고 이만 사천 원 하나님 헌금을 드렸대요. 그때 목사님이 또 천배 만배로 복을 주다고 기도할 때 그때는 아멘 했대요. 이제 망해가지고 아멘 했대요.
세월이 지나간 다음에 집을 하나 사가지고 목사님을 모셔놓고 회개를 했답니다. 목사님, 저는 목사님 늘 축복 기도할 때 천배 만배 하면은 아멘 안 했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면 몰라도 무슨 천배 만배 이렇게 헤푸냐, 아멘 안 했는데 제가 이렇게 부도가 나가지고 살림 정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금 이만 사천 원 바칠 때 목사님이 천배 만배 축복해달라 그럴 때 아멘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이 집이 이억 사천만 원짜리입니다. 꼭 만배 이만 사천에 만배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고 간증을 했다 그래요. 할렐루야. 아멘이 보여요. 아멘 그대로 된다니까. 여러분 성경에 봐봐요. 아브라함은 고향 떠나라 그래도 아멘이잖아요. 이스마엘 쫓아내라 그래도 아멘이잖아요. 아, 백세 아들 하나 죽어도 그 하나님 앞에 죽여서 태워서 바쳐라 그래도 아멘이잖아요. 이런 신앙이 큰 믿음이라니까. 복된 믿음이에요. 우리 예수 믿고 교회 생활하면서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에는 예수 안에서는 아멘만 된다 그래서 아멘만. 예수 안에서 우리가 아멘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 그랬어요. 아무튼 교회 생활할 때는 내 생각해가지고 노멘이 되면 참 불행합니다. 마귀가 써먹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교회 생활할 때 어떤 경우도 아멘 아멘에서 시험 없이 승리자로 복된 자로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